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고성 상족암입니다. 상족암 오토 캠핑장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탐방을 나섰습니다. 상족암군립공원은 경남 고성군 하이면 덕명리 50-1번지에 있습니다. 주변에 캠핑장과 해수욕장 등이 조성되어 있어 가족 여행지로 좋으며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서 공룡 발자국 화석을 볼 수 있습니다. 상족암군립공원이라 남해안 한려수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고 해면의 넓은 암반과 자연경관의 수려함이 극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원래도 경승지로서 명성이 있고 군립공원으로 지정되었지만 정작 유명세를 탄 것은 공룡 발자국 화석이 대거 발견되면서 부터이지요. 체류형 관광을 유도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공룡 발자국 화석산지 주변 덕명마을에서 맥전포항까지 해안 누리길을 조성하여 관광객에게 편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경상도 지역은 1억 5천만 년 전 중생대에는 거대한 호숫가였으며 현재 일본처럼 폭렬식 화산과 칼데라가 발달했던 지형이었다고 합니다. 호숫가에 퇴적된 지층들이 신생대를 거치며 융기하였으며 한반도 전체가 서쪽보다 동쪽이 우묵하게 높아지는 과정에서 이 지역도 수면 위로 솟아올랐다가 침식을 거쳐 지금과 같은 지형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찌됐건 현재 우리나라 최대의 공룡 발자국 화석지이며 1999년 천연기념물 제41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은 브라질, 캐나다 지역과 더불어 세계 3대 공룡 유적지로 손꼽힐 정도로 공룡 발자국의 화석이 무수히 있어 신비로움을 줍니다. 경상남도청 소년수련원 앞에 해수욕장이 있는데 작은 돌들이 바닷물에 씻겨 동글동글한 몽돌이 깔려 있습니다. 아름다운 해안 풍경을 바라보며 걷는 발걸음은 한결 가볍습니다. 데크로드를 따라 공룡 발자국이 있는 암반을 지나면 작은 봉우리를 이루고 있는 상족암이 나옵니다. 드디어 넘실거리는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크고 작은 섬들과 층진 바위를 깎아 세운 듯이 낭떠러지를 이룬 상족암이 어울려 상족암군립공원이자 한려해상국립공원의 비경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상족암은 파도에 깎여진 바위 모양이 코끼리 다리라는 뜻 같지만 모습이 마치 상다리처럼 보인다고 붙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암벽이 시루떡처럼 겹겹이 층을 이루는 수성암인데 굴 안은 파도에 깎여서 생긴 미로 때문에 변화무쌍합니다. 동굴에서 보이는 세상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물때를 잘 맞추어야만 제대로 감상할 수 있답니다. 상족암 해식동굴 안에는 기묘한 형태의 돌들이 많은 전설을 담고 있지요. 태고의 선녀들이 내려와 옥황상제에게 바칠 금의를 짜던 곳이라든지 선녀들이 목욕하던 곳이라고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상족암에서 데크로드를 따라 위로 오르면 고성 공룡박물관이 있습니다. 입장료는 어른 3,000원, 군인 청소년 2,000원, 어린이 1,500원이며 고성 주민은 할인이 되며 경로우대자는 무료입니다. 상족암 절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둥가리 카페가 있지만 차 한잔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 그냥 지나갑니다. 오후 5시에는 공룡박물관이 문을 닫기 때문이지요. 공룡 모형이 공룡박물관임을 얘기해 주네요. 웬만한 놀이기구나 쉼터는 공룡 형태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공룡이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며 친근하게 느껴지겠지요. 또한 가족 단위 나들이 장소로 최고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공룡박물관에 도착했는데 오후 4시 반에 벌써 입실 종료되었군요. 공룡박물관 관람만 하실 분은 오토 캠핑장 주차장보다는 공룡박물관 뒤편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공룡에 대하여 공부도 하고 신나게 놀 수도 있어 가족끼리 한 번쯤 들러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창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이 깊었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